안녕하세요. Unit twenty-two Watching T V. 자, 티비 좋아하시죠? 네, 저도 옛날에 많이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좀 어, 안 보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입니다. 네. 자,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How many hours a day? 하루에 몇 시간 동안 do you watch T V? 티비를 보십니까? 이 a day는 이제 하루에 이런 뜻인데 이걸 맨 뒤로 해도 되고요. 이렇게 중간에 붙여도 돼요. 돼요. 예. 중간에 붙이는 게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How many hours a day do you watch T V? I watch on average three to four hours a day. three or four hours 혹은 three to four 둘 다 괜찮아요. I watch on average. On average 하면 붙여서 평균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평균적으로 하루에 세네 시간 정도를 봅니다. 그래서 I am watching 하면 안 되겠죠? I watch. 난 평상시에 반복적으로 하니까 현재형을 쓰셔야 돼요. I watch on average three to four hours a day. three or four 해도 되고 three to four 하셔야 됩니다. I watch mainly the news channels to stay current on what's happening in the world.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읽어볼게요. 천천히. I watch mainly the news channels to stay current on what's happening in the world. Okay. 나는 봅니다. 주로 봐요. Mainly는 주로라는 뜻이에요. 주로 the news channels, news channel을 주로 봅니다. To stay current. To stay current 하면 현재 일어나는 일에 stay, 머무르기 위해서. 그러니까 현재 일어나는 일과 같이 내가 어, 같이 있기 위해서, 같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계속 주시하기 위해서. On what's happening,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여기서 on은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In the world, 세상 속에서. 예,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계속 어, 같이 stay, 같이 머무르기 위해서 뉴스 채널을 주로 봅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watch mainly the news channels to stay current on what's happening in the world. 오케이. 요거 되게 좋은 문장인 것 같은데 한번 그냥 통으로 확 외워가지고 <laughs> 길지만 한번 어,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I may sometimes uh, watch a pro game like baseball or basketball. 어. 나는 어, 뭐 하기도 해요. 가끔은 프로 게임을 보기도 합니다. Baseball, 야구나 basketball, 농구 같은 프로 게임들을 may watch, 볼 수도 있어요. 가끔 볼 수도 있죠. 보기도 합니다. 이런 뜻이죠.
그다음에 I also like watching documentaries. 다큐멘터리도 또한 보는 것을 I like, 좋아합니다. I also like, like 다음에 watch라는 동사가 오잖아요. 그러면 동사 두 개 겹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뒤에 있는 동사를 동명사로 만들어줬어요. 뭐뭐 하는 것을, 보는 것을 나는 좋아합니다. I also like watching documentaries. 오케이. 자, 두 번째 질문은 Who's your favorite T V star? 예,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티비 스타는 누구입니까? 보통 탤런트라고 하는데 탤런트, 우리나라 말하는 탤런트는 콩글리시고요. 탤런트는 재능이란 뜻이고 보통 어, 영화 배우 혹은 어, 티비에서 나오는 어, 그, 그 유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통 티비 스타 혹은 movie star라고 하죠. TV star, movie star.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티비 스타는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I really like Mariska Hargitay. <laughs> 이게 모르는 사람이에요. Who plays Captain Benson in the N B C drama series N Y P D Law and Order. <laughs> 이제 우리 미국 형님이 이거 쓰셔가지고 이 드라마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엔와이피디는 알겠네요. 그죠? 엔와이피디. 음. 요 문장 구성을 그대로 따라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보세요. I really like. 나는 어떤 어떤 사람을 좋아합니다. I really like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하고 나서 who plays 이런 역할을 했던 이런 뜻이에요. Who plays 누구누구누구 in 어디 어디 드라마 안에서. 아, 이거 좋다. I like 누구누구누구 who plays. 지금 이제 여기서는 이제 지금 어, 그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현재형 plays를 쓴 거고요. 과거다 그러면 who played 그다음에 in 어디 어디 드라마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like 누구누구누구 who played in 누구누구 in 어떻게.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어, 옛날에 그 송강호, 송강호가 송강호 이제 그 영화 배우 그분이 그 뭐였더라, 변호사 변호사에서 이제 그 역할을 했는데 그게 참 좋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좋아 좋, 좋겠죠? 나는 이제 과거에 이제 본 거니까 I liked 송강호 who played in 변호사 이렇게 하면 문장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한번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자, 다시 한번 제가 <laughs> 읽어볼게요. 너무 기네요. I really like Mariska Hargitay who plays Captain Benson in the N B C drama series N Y P D Law and Order. 어, 이 해석을 안 했군요, 제가. 음. 엔비씨 드라마 시리즈 중에 엔와이피디 법과 질서, 법과 질서라는 곳에 출연했던 어, 그, 그 엔와이피디에서 캡틴 벤슨이라는 역할을 한 마리스카 하리, 하기테이를 나는 정말로 좋아합니다. 아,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어려웠다, 어려웠다. 네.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She's pretty, exciting, and plays her role perfectly. 어, 그녀는 예쁘고 exciting, 굉장히 어, 신난 캐릭터고요. 그 다음에 어, plays her role perfectly. 그녀의 역할을 완벽하게 plays, 소화를 해냈습니다. 해냅니다. 현재형으로 돼 있죠. She's pretty, exciting, and plays her role perfectly. Perfect 할 때는 액센트가 맨 앞에 있어요. Perfectly. 이렇게 다시 읽어볼게요. She's pretty, exciting, and plays her role perfectly. 자, 그다음에 마지막. She adds so much excitement and in, intrigue to the show. 그녀는 uh, she adds, adds 하면은 이게 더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녀는 이렇게 더해줍니다. So much excitement, 굉장히 이게 그 재미, 재미를 더해주고요. Intrigue to the show, 그 쇼의 그 흥미진진함을 더해줘요. Intrigue 하면은 뭐 이렇게 어, 어, 저도 이제 사실은 이제 이거 처음 보는 단어서 한번 찾아봤는데 음, 어떤 그 음모 같은 걸 이렇게 막 이렇게 어, 음모를 음모하다 이런 동사로 쓰이고 이렇게 음모를 통해서 뭔가 흥미진진하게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intrigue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것들을 그녀가 이렇게 어, 그, 그 드라마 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 거죠. 요거를 이렇게 표현했네요. 좋네요. She adds so much excitement and intrigue to the show. 오, 어렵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바이바이.